청동 색깔로 변해갖고 진짜 좋질 않아요. 다 여기 배관은 일단 여긴데, 예, 여기서, 예, 올라오는데 이거 두 번째 거 아니면 세 번째 건데 이거 지금 묻어가지고 살을 없애야 돼요.
두 번째 것 같은데, 두 번째. 예.
예, 여기 일단은 이거 지금 확인은 된 거고요.
예.
여기 좀 더 넓게 파서 저기를 해야 되는데, 아, 수리가 문제네 이거. 이제 T자리가 아니면 상관이 없는데 위로 올라가는 것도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배관이 다 이 모양이고. 여기 앞에 게 이게 옥탑이고, 그럼 이게 옥탑 401호 그렇게 된다고요?
예, 거기로 어때요? 예. 예.
근데 옥탑 거는 어쨌든 움직이는 게 없는데 401호 쪽에 조금씩 이제
예. 그리고 거기를 막아놨더니 안 새더라고요.
간혹 미동이 있네요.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이거 401호 거 지금 일단 잠그고 올라가도 되죠?
아, 그거 하시는 대로 해야죠.
아니면 제가 여기 아니까 이제 아니까 저기 올라가서 상황 좀 먼저 수전이나 그런 데서 새고 있는 건지 한번 확인 좀 하고, 여기 목 돌림 하고 가야겠다.
예, 예.
여기 약간 물이 비치네.
놨거든요. 거기서 한번 보세요.
예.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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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거기 하수도 구멍 있잖아요.
예.
이쪽에 하수도 구멍 있어요. 이쪽에.
예.
거기서 새고, 여기 또 거기 갈라져서 또 그쪽에서 새요.
구조가 여기 위에가 동일한가요? 다른가요? 3층하고 4층이.
비슷한 것 같아요. 뭐 딱 똑같다고 볼 수는 없고.
한번 볼게요. 예. 제가 올라가서 좀 볼게요. 들어가서 여기 혹시 모르니까 열어놔주세요, 형님.
어디? 예, 일단 가지고 올라가셔야 거기서 작업하셔야 되니까.
예.
근데 그 먼저 왔던 양반은 3층을 보더니 거기는 아무것도 없다 이거 괜찮다 이거예요.
예. 예.
그래서 옥탑을 봤거든요.
예.
그래서 옥탑에서 막 소리가 막 나더라고요. 거기로 들어가시고 거기서 새는 건 거기서 새는데 그쪽에 새는데 그분은 여기는 깨끗하고 옥탑에서 보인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아, 화장실 구조가 틀리네.
틀려요. 요 부분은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이 위로 옥탑에 이 위로 또 화장실이에요.
일단은 계량기가 도니까 여기서 저 확인을 먼저 할게요.
여기 한번
제가. 여긴 깨끗한데 위에서 그렇다 그러면 거길 파서 수리할 일인데, 그리고 계량기 지금 도는 걸로 봐선 그 위는 사실은 멀쩡해 보이고 저는 여기가 저기 하거든요?
그러니까 개인차죠.
되게 이상하네 사실은.
근데 그 위도 그게 저기 401호일 수도 모르잖아요, 구조를.
예.
아까 그 옥탑 그거는 어떤 건지 몰라요.
예.
위에가 그건지 우리가 속을 모르잖아요. 밖에가 수도가 하나 있어요, 또.
아, 밖에가 수도가 하나 있어요?
네, 옥상 밖에. 그건 직수겠죠.
아, 그러면 어차피 여기 검사할 때요. 이제 수도꼭지든 뭐든 한번 제가 열어보고, 그리고 물 안 나오는 거 있는지, 아니면 물을 다 잠그, 401호만 잠그면 물 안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도 물이 나오는 게 있다 그러면 사장님 이게 사실은 글로 연결, 사장님 말씀대로 엉뚱하게 연결이 될 수도 있으니까 확인해 봐야죠. 예. 자, 보일러도 여기 있고, 린라인 온수를 하나 여기다 끌어놨네. 동관, 메인은 동관, 그러고 온수는 하나 끌러서 저기 있고, 일단 직수밸브 잠갔으니까 일단 제가 연장 가져오면서 밑에 내려가갖고 그 물, 그 계량기 도는지 어쩌는지 다시 확인하고 나머지 연장 가져올게요.
예, 예.
일단 저희 온수, 이게 온수입니다. 보일러 아래서 요 부속 이렇게 따라간 거, 이게 온수인데, 온수 끌러서 여기서 지금 검사를 했어요. 근데 6km 넘게 좀 걸어놨는데 온수는 안 빠지고, 냉수도 1층에 계량기가 있는데 조금 저기 하긴 한데 어쨌든 냉수는 꾸준히 빠져요. 냉수 쪽인 것 같아요. 자, 이거 보시면 이게 지금 보일러 아래에서 끌러가지고 이게 온수예요. 제가 여기 지금 온수 이제 여기 밑에서 끌렀어요.
예, 예,
이거 어차피 얘만 다시 압력 걸리게 세탁기 쪽으로 압력 들어갈 수 있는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잖아요.
예,
그리고 보일러 간 것도 죽은 거니까 얘만 지금 온수 라인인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게 돼지꼬리 따라서 가보시면 6km를 넘게 조금 더 오버하고 여기다 점 하나 찍어놨는데 그 선에서 깜짝도 안 해요. 예?
아,
근데 여기 지금 냉수 걸어놓은 거거든요. 여기 푸르기가 힘이 들 것 같아서 이쪽에다 일부러 걸었는데 제가 이렇게 잠궈 놓으면 그래도 조금씩 줄죠.
예.
시계 눈금 가는 것처럼.
네, 그러네. 쓰네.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냉수가 일단 문제 있다는 거고.
보이네.
예.
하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그 1층에 수도 계량기 나중에 그것도 부속을 그 메인 계량기 잠고 갈긴 제가 갈아드릴 건데 거기서도 한두 방울씩 이렇게 나오는 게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래도 어쨌든 지금 뭐 그걸 감안한다고 해도 이 냉수 떨어지는 게 이게 뚝뚝 떨어지기 때문에 냉수에서 이제 찾는 게 맞습니다.
예. 빨리 빠지네. 예.
예.
아, 야, 눈에.
배관 검사 새로 하지 않았다 그러면 동배관일 것 같아서 일단 관로 탐지가 하기로 했어요.
일단 집게로 확인해야지 이제. 일단 탐지된 데는 이 자리인데, 이 자리 인근인데 저쪽 뒤가 화장실이고 그 안에가 비트가 있어요. 그래갖고 비트 쪽에서 문제가 된 건지 사실 변기를 무조건 뜯는 것보다 여기서 이거 부담이 적으니까 여기를 한 포인트 파서 확인을 하고 그러고 나서 화장실 안쪽을 확인하는 게 절차상 좀 잘못하면 화장실은 망가지기밖에 안 하니까. 그리고 비트 공간까지 문제라 그러면 여기서 팔 건지 저쪽에서 또 팔 건지 결정하겠지만 아무튼 확률적으로 여기서 문제가 되기를 제일 희망하는 거죠. 이렇게 지나간 것 같습니다. 하다 보니까 물기는 있어요. 여기를 일단 좀 파보고 그러고 확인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 먼저 파쇄해 봅니다. 이 뒤에 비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확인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 요 배관 뒤쪽인 것 같아요. 소리가 나요? 소리가 가깝습니다. 근데 여기 정도 파면, 예?
쓰레기 나는데, 소리.
파면 저기 할 것 같아요. 선생님, 예? 청색깔로 이렇게 동 녹난 거 색깔 보셨죠? 청동 색깔. 예? 그 초록 색깔 비슷하게 진한 그런 식으로 지금 변했거든요. 얘가 산화가 많이 된 거예요. 일단 저 안쪽에, 예? 제가 뿌리 쪽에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이거 영상 거꾸로입니다. 이렇게 거꾸로인데 아무튼 저 안쪽에 있는 거 그래서 여기서 저기 하기로 했어요. 이렇게 여기서 잘라서 조금 파 들어갈 거예요. 여기서 이쪽에서 조금 조적이든 뭐든 깨서 떨어뜨리고 이쪽에서 확인하기로 했어요. 여기 조적 좀 파내고 벽돌 파내고 여기 지금 이쪽 언저리인 것 같아요. 이거 아, 여기 똥 잘 띄어놔야지. 청동 색깔로 변해갖고 진짜 좋질 않아요. 다 여기 배관은 일단 여긴데, 예, 여기서, 예, 올라오는데 이거 두 번째 거 아니면 세 번째 건데 이거 지금 묻어가지고 살을 없애야 돼요.
두 번째 같은데, 두 번째. 예.
예, 여기 일단은 이거 지금 확인은 된 거고요.
예.
여기 좀 더 넓게 파서 저기를 해야 되는데, 아, 수리가 문제네 이거. 이제 T자리가 아니면 상관이 없는데 위로 올라가는 것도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배관이 다 이 모양이고. 일단 누수 지점은 여기, 예, 여기입니다. 여기 조용한데 여기,
거기서 흘러가지고, 하수도 거기서 흘러서 들어갔네.
예, 예, 물 타고, 예. 일단은
거기를 우선 시켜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저게 T자식으로 저 뒤로 들어간 게 있어 가지고요. 일단은 여기를 끊고, 예?
끊고 확인해야 돼. 아, 그리고 저쪽 뒤를 또 자를 수가 없네. 이렇게 좀 닦아놨고, 배관 닦아놨고, 이제 멀티커터로 자를 거예요. 자르고, 이게 위로 올라간 냉수 배관 같은데, 아무튼 얘 자르고 얘는 여기서 이렇게 연결할 거고, 그리고 얘도 이렇게 연결을 할 거예요. 근데 안으로 들어갔다가 다시 보일러로 돌려서 나온 것 같아요. 이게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다 그냥 엮어도 될 텐데, 그건 뭐 추정이니까, 예, 추정이니까 확인을 하고 해야죠.
그렇죠.
나중에 뭐 이게 만약에 냉수면, 예? 냉수면 여기서 바람 나오면, 예? 그리고 여기서 연결해 갖고 되면 이렇게 엮으면 될 거예요, 아마 T자를. 그건 이제 추정이니까 일단 빨리 연결해야죠.
예, 일단 보이는 선에서 이거죠.
예, 예. 그리고 이쪽하고 자리에서 양쪽 그 사이 어디서 이쪽 가까운 데서 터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파서 여기서 이제 잘라서 T자에서 연결을 해야겠죠. 자, 이쪽에 두 번째 줄 표시한 게 온수, 예? 그리고 이쪽이 인입된 거, 메인 들어온 거 이쪽으로 들어왔어요. 그리고 저쪽 보일러실에서 온 게 이쪽 방향 이렇게 밑으로 보일러실 쪽에서, 그래서 들어가서 이쪽 위에서 원래 3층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면서 리턴 배관에 물렸던 게 양변기 물렸고, 그리고 리턴 배관에 물렸던 게 저쪽 식기세척기, 주방 식기세척기에도 간 배관이 있어요. 그래갖고 다 이렇게 온 메인관에다가 화장실 들어간 라인 다 살려드렸고, 양변기 나온 거에다 다시 리턴 배관 있는 데다가 거기서 저희 식기세척기 있는 데까지 다 개통 확인했습니다. 요대로 연결해서 요대로 이제 공구리 치면 되고, 요게 3층 물로 올라가는 거예요. 3층. 일단 검사하고 수리는 다 끝났기 때문에 여기 이제 세탁기 쪽 이거 원상복구 해주고, 이쪽도 다시 온수 연결하고 보일러도 이제 가동되게 하고 물 틀어드릴 거예요. 관리 위해서 이렇게 점검구 이렇게 다시기로 하셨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마감할 거예요.
거기 이제 괜찮은 것 같네요.
미장 마감할 거예요. 이상 없어요. 예. 압력 검사 저희가 다 한 건데, 예, 사장님이 이제 혹시라도 덮기 전에 물 배 나오는 거나 뭐 이런 거 있는지 찜찜해 하실까봐 보시라고 말씀드린 거지 이상은 없습니다.
아유, 육안으로 그거만 보는 거 아니고.
예. 이쪽도 이제 미장 마감할 거예요. 예. 미장 마감할 거예요, 이쪽도. 예. 옛날에는 변기 정심도 없었어요. 예. 아무튼 여기도 타일 다시 붙이고 이것도 마감도
변기 커버 없지.
예, 했어요. 초속경 써서 말 붙여놨는데 그래도 하루 정도는 조심하셔야 돼요. 예, 변기도 다 이렇게 정상적으로 붙여놨고. 이거 하루만 조심하세요, 사장님. 예.